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홍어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맛있는 음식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멍두티비 씨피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지하철 육 호선 망원역 인근 지하 일 층에 위치한 식신 우수 레스토랑으로 여러 번 선정된 흑산도 삼 대 홍어집 정통 전라도식 푸짐한 상차림과 수입산과 다른 선명한 핑크빛의 흑산도 홍어를 맛깔나게 드실 수 있는 서교동 홍어 한 마리입니다. 삼 인상 십이만 원상을 주문했더니 개미있는 밑반찬들이 깔리고 전라도식 기본상이 한가득 차려집니다. 오늘의 주인공 핑크빛의 흑산도 홍어가 등장합니다. 뭔가 보송보송한 살결에 부드러운 식감이 좋고 홍어 뼈마저도 거부감 없이 입안에서 잘 부서지는 흑산도 홍어. 왜 사람들이 흑산도 홍어, 흑산도 홍어 극찬을 하는지 딱 한 점에 이해가 됐습니다. 한가득 차려진 훌륭한 한상, 보고만 있어도 배가 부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흑산도 홍어를 이렇게도 조합해보고 저렇게도 조합해보고 어떻게든 조합해봐도 신기할 정도로 전부 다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홍어애입니다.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촉감이 정말 일품입니다. 이야, 정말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진짜 매력적입니다. 홍어애의 뜨거운 버전 홍어애탕입니다. 팔팔 끓고 있지만 굉장히 시원합니다. 따로 주문한 부들부들한 수육도 엄청 맛있고, 이야, 갑오징어 숙회도 굉장히 수준급입니다. 바삭바삭 잘 구워진 생선구이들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이 황석어, 여기가 홍어집이 아닌 생선구이집이었으면 단언컨대 이 친구가 주인공이었을 정도로 짭조름하니 술안주로 최고였습니다. 정신없이 홍어와 맛깔나는 각종 음식들을 먹다 보니 세상에 대낮에 막걸리를 이만큼 비웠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저 태어나서 이렇게 대낮에 해 떠있을 때 막걸리 이렇게 많이 먹어본 거 처음입니다. 서교동 홍어 한 마리, 홍어를 사랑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아주 강력히 강력히 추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